이찬원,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 특별 엠씨로 변신, 첫 찬란 무대까지 완벽 장악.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 생방송 현장은 시작 전부터 뜨거웠다. 이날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국민 힐러 이찬원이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특별 엠씨로서의 첫 도전과 함께 자신의 정규 이 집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 무대를 음악방송에서 최초로 공개했다. 무대와 마이크, 두 세계를 동시에 장악한 남자. 이날의 이찬원은 그야말로 찬또테이너, 찬테이너 그 자체였다. 뮤직뱅크 위 특별 엠씨로 등장한 이찬원은 시작부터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오늘 처음으로 음악방송 엠씨를 맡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민주씨를 믿고 즐겁게 이끌어가 보겠습니다. 그의 특유의 환한 미소와 여유 있는 말투는 긴장감이 가득했던 생방송 스튜디오의 공기를 단숨에 부드럽게 만들었다. 함께 호흡을 맞춘 장원영의 후임 엠씨 민주 역시 찬원 씨는 현장 분위기를 정말 따뜻하게 만드는 분이에요. 라며 진심 어린 감탄을 보냈다. 관객석에서는 연신 귀여워, 역시 찬또 라는 함성이 터졌다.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그의 무대, 오늘은 왠지였다. 조명이 꺼지고 은은한 기타 선율이 흐르는 순간 스튜디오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다. 오늘은 왠지 네가 보고 싶어서. 그의 한 음절 한 음절이 카메라를 타고 전해질 때마다 팬들은 물론 대기실에 있던 케이팝 아이돌들조차 숨을 죽였다. 그의 감미로운 미성, 그리고 잔잔하면서도 폭발력 있는 표현력은 무대 전체를 감정의 파도로 뒤덮었다. 현장 관계자는 말했다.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대기실에서 아이돌들이 이찬원 대박이다라며 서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 정도로 무대가 강렬했죠. 이찬원은 이날 생방송 도중 팬들에게 특별한 애칭을 선물했다. 오늘 제 별명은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마스터싱어 퍼피입니다. 그의 한마디에 현장 팬들은 함성을 터뜨렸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즉시 샵 엠에이에스티알에스아이엔지알피유피피와이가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다. 이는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그는 노래 잘하는 강아지 같은 따뜻한 존재라는 팬들의 인식을 스스로 유쾌하게 받아들이며 팬과 함께 별명마저 하나의 이야기로 만드는 힘을 보여줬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포털 사이트는 이찬원 뮤직뱅크, 오늘은 왠지, 찬또 엠씨 등의 키워드로 뒤덮였다. 케이비에스 측이 공개한 비공식 시청률 지표에 따르면 이찬원이 출연한 구간은 해당 시간대 음악방송 중 시청률 일 위를 기록, 트위터, 인스타그램, 팬카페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이찬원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점령했다. 음악방송에서조차 트로트 가수의 존재감이 케이팝을 압도한 순간이었다. 이찬원의 매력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다. 그의 진심이 사람들의 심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다. 그는 대화를 이끌 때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어 시청자에게 안정감을 주며 무대에 서면 감정을 이입하게 만드는 공감형 스토리텔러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그는 감정의 미러링, emotional mirroring을 타고난 인물이다. 그의 미소 하나, 시선 하나가 시청자 내면의 긍정 감정을 즉시 불러일으킨다. 이 때문에 그는 가수, 예능인을 넘어 감정 조율자, 즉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는 예술가로 평가된다. 찬스, 리찬원 팬덤는 방송 직후 오늘은 왠지 눈물이 난다. 노래가 아니라 위로였다. 찬또는 무대를 예술로 만든다. 는 메시지로 에스엔에스를 도배했다. 특히 한 팬은 이렇게 썼다. 그의 노래 한 소절에 하루의 피로가 사라진다. 그 미소 하나가 내 삶의 비타민이다. 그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했다. 그는 이날 단 한 번의 방송으로 음악과 예능, 그리고 팬사랑까지 모두 완성시켰다. 오늘은 왠지라는 노래 제목처럼 이날 방송은 왠지 모르게 따뜻하고 찬란한 하루를 만들어주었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정의 예술가, 그리고 케이팝 세대 속에 피어난 국민 힐링 엔터테이너다.